존나 잘했다. 개섹시했다. 수빈이 던지네. 앉아 맞춰주고. 아, 이런 개 좋아 보면 내가 해도 좋은 거면은 개 사기 브롤러야 이거. 와, 진짜 뭐 쏘면 쳐맞는다. 진짜 좋다. 아, 안녕하세요. 맹아야. 자, 현재 다이아입니다. 전설까지는 상당히 빨리 찍는 모습을 보여주지만은 거기서 한 달 동안 머물러 있다 방송 맹지TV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따라라랑. 야, 영박사야, 너 왜 이래 구렙이 많지? 불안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혼난다. 맹코.
Countdown to chaos.
잠깐 집중 좀 하자. 맹코는 집중해야 돼. 아, 레리롤이 좀 빡세거든요. 미코로 잡기가 한번 던질 때 이제 딱 와주고, 여기서 맨콤보 준비. 지금 뛰어서
Knucklehead.
살짝 앞으로, 얘들아 살짝 앞으로. 딱 딱. 안돼 팽아, 안 된다고. 안 때릴 건데, 안 때릴 건데. 성민님 얼짱 구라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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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미코 해. 그니까 미코 하는데 중요한 건 사람들이 뭐라 하는 건 나도 몰라 이제.
Not monkeying around, yeah.
맞아줬어야지, 맞아줬어야지. 아.
Ain't no monkeying around over here.
마스터리 몇 점인 거 어떻게 하냐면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꿈의 나라야. 안 할게, 안 할게. 와, 이래 화가 났노 얘. 집중, 집중. 자, 맨콤보 준비 됐어요. 안 됐네요. 저 새끼가 왜 저리 생각보다 빨라졌지? 안 돼요. 어이구, 어서 오고. 잣밥. 자네 좋아하면 변태라는 소리 있다고?
This is just a side gig.
아, 안젤로 auto aim 좋대요. auto aim으로 해도 좋대요. 쟤들 거의 그 브롤 선생님들이라 쟤들 말 들어도 됩니다.
Hey, hey, hey! Easy, fella.
땅!
Yeah, go ahead, just keep laughing.
야, 그리고 브롤로는 욕하지 마. 너그 손가락이 아유. <laughs> 꼭 못하는 것들이 브롤로 탓해요. 확 대가리를. 아유.
Ain't no monkeying around over here.
얘들아 한번 따라와 줘볼래? 따라 올라와 볼래?
Michael moment.
따라와, 따라와! 가자!
Oh,
아, 한 마리 데려가 가줬는데.
To the big jungle gym in the sky.
어? 이게 어쩌다 이렇게 됐나? 이거는.
Testing 1, 2, 3. Testing.
혹시 에드거 장인 있으신가요? 자, 저요 나왔죠? 안돼 임마. 거의 한 마리의 야수야 나는. 잠깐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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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자, 두 대의 공, 두 대의 공. 미코는 궁이 언젠지를 계속 판단해야 돼.
Hey, hey, hey. Easy, fella.
아, 잠깐만. 끌어! 끌어! 그렇지! 잡아줘야지. 아, 우리 딸피 어서 오시고. 자, 미코 맛있죠? 뭐라? 팀 저도 참가되나요? 다이아 하면은 참가됩니다. 어? 버즈 살았다. 아이. 어? 야, 버즈! 아, 코델에서 바꾸자고? 아, 싫은데. 어? 잠깐만요. 릴리 해달라고? 아, 근데 템포즈 얘가 릴리 잘해. 얘가 바꾸자는 것 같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이 이 정도는 인정하지. 이 정도는 인정한다. 어? 야! <laughs> 어! 됐다. 바꿨죠? 어? 못 바꿨죠? 수빈이 때문이죠? 이거 지면 수빈이 그 밴이죠?
얘들아, 침착하게 하면 돼. 천천히. 급할 거 없지. 따라가, 따라가. 모르겠으면 따라가. 큰일났다. 오! 어이구, 잘못, 번지수를. 오! 잡아주세요! 잡아줘요! 나이스! 어휴. 어휴, 씨. 온다! 오, 야, 큰일났다. 나이스! 잣밥? <laughs>
Too many humans!
그건 좀 힘든데. 나이스. 아싸, 게일이 오히려 살려주죠, 이거. 잠깐만. 야, 온다, 이거. 어이구. 어이구, 형님. 어이구. 야, 여기 셸리 있는데? 어디서, 니가 어디서? 어디서? 어? 어? 아! 잣밥?
우리 팀 잘한다. 야야야. 킥킥킥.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 맵에서 누가 빡치냐면은 요 새끼 좀 빡치거든요. 어? 잠시만요. 돌았나 이것들이. 아, 저것들 오빠하는 거 좀 빡치는데? 야, 너희, 야, 진짜 여자 아니면 오빠 하면 내가 어떻게 찾아내서 다 밴이야. 오빠 하지마.
Time for some wackadoodle.
오빠 좋아하고 있네, 이씨.
Hey, hey, hey! Leave me my going up.
아, 까비, 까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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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il fella. Yeah, got your guts okay.
아갈창 확 찢는다. 너 하지마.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오호호.
Yeah, go ahead, just that's it. Enough monkeying around. Yeah.
자, <laughs>
Yeah, this is just a side gig.
잠깐 집중 좀요, 여러분들.
Louder, mister. Recording the screen.
안녕. 안녕.
Not so tough now, are you, Weisenheimers?
안녕.
Yeah, go ahead, just keep laughing.
까비 까비.
Testing 1, 2, 3.
언니 나 맹땡스 보고 싶어.
Testing.
언니? 아, 확 그냥 씨.
Michael Trump momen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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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with the screaming.
안녕. 아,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한 지금 팟이 완성이 됐다. 어? 왠 줄 알아? 지면 무조건 내 탓, 이기면 지그 탓. 아주 위험한. 아, 바이런 하면 지는데.
Potential satisfaction guaranteed. You will pay for that.
아, 정말 판정 좋아요.
You will pay for
저 새끼 뭐 날리는 건데? 동전이야 뭐야?
Try my latest.
존나 잘했다. 개섹시했다.
You will pay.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Useless.
얘들아!
Have a free taste of doom.
집중해, 집중해. 안 끝났어! 아, 조졌다 이거.
You will pay.
잡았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Use.
야야야! 어우! 나이스! 와.
잣밥? 좋아.
Here, your life.
잘하고 있어 너희.
You will pay for that.
수빈이 던지네.
Your tears fuel my love.
수빈이 계속 던지네. 까비. 형이 캐리해줄게.
You will pay for that, dear.
나한테 맞춰주고. 아, 이런 개 좋아 보면 내가 해도 좋은 거면은 개 사기 브롤러야 이거. 갖고 와 임마 우리 거. 와, 진짜 뭐 쏘면 쳐맞는다.
Contract.
진짜 좋다. 아우!
Sign here. Run, run as fast as you can.
잣밥? 아이고 제발 나 아니어라. 제발 제발 제발. 아씨. Let's go!